오, 야, 어, 눈부셔.
가야 돼.
The left coast is
아, 우리 정상 가는 거야?
水免费
<laughs> 저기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저기까지 가야 돼. 야, 말, 말 타고 갈 수도 있나 봐.
여기 원래 말 많았는데.
말 어디 있어?
지금 다 집에 들어가
헉, 야, 여기서 사진 찍어도 진짜 이쁘겠다. 이거 라디오야?
어, <laughs> 방송 나오는.
돌라디오. <laughs>
지금 한라산 오르는 것처럼 보이지?
한라산이다 생각하면 이곳이 한라산인 거고, 어? 백두산이다 생각하면 이곳이 백두산인 겁니다.
Scenery of Jeju ten sceneries. It presents
아, 니트 조끼 벗어버리고 싶다.
조끼 벗어.
아, 어제 팝콘 먹다 흘려가지고 팝콘, 팝콘, 카라멜 팝콘 주머니에 묻어있어. 추워.
춥다고?
이거 어디로 내려와?
이쪽으로 갈래.
멋있네. 멋있어. 가자!
아, 야, 너무 허겁지겁 왔는지 발목이 아파. <laughs> 정신, 정신 못 차리고.
<coughs> 어우, 습해. 안에 거의 비닐하우스야. <laughs> 나 이제 못 내려가겠어. <laughs> 다리가 후들거려서 못 내려가겠어. 어, 도람, 아, 코 한번 만져. 만졌어?
응. 아들 낳는 거 아니야?
맞아.
나 딸 낳고 싶은데? 어디라 다시. <laughs>
어, 다리 진동이 두두두두두.
종아리 파르르르.
와, 진짜. 저 오징어 배인가 봐.
응. 오징어 배조차 예뻐.
예쁘다. 성산포? 삼각대가 엄청 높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찍을 수 있는. 아, 많다. 겁나 깨끗해. 응. 아, 또 있었어요? 아, 죄송해요. <laughs> 얼굴만 해. 카페. 카페 검색. 삼만 원에 게이득. 삼만 원에 게이득 했습니다. 어, 왜? 아이고. 요를레히. 아우.
추워. 가볼까요?
갑시다. 너 전화번호 뭐야?
공일공?
응.
한적하니 좋네. 아침에 들어가면 사람이 없으니까 좋겠다.
그니까. 난 그래도 사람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아침에 막 빨리 가, 갔다 나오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우리만 목숨 걸었구나.
<laughs>
다 낮에 오나 봐. 내가 여기 있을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 그치, 그치. 그, 그 번호를 전화해가지고
온몸이 뽀사질 것 같아.
나도. 가서 전기차 딜 잘해야 돼.
우리 저 끝에 눕자. 두 명, 두 명, 뭐라 해야 돼? 두 명 탈 수 있는 거예요. 얼마예요?
가격은 모델마다 좀 틀리긴 한데요. 일단은 저희들 나온 가격보다는 싸게 드릴 거예요. 일단 위로 올라가시면 안내는 도와드립니다.
이거?
운전 어느 분 하세요?
저예요.
혹시 스쿠터 경험 있으세요? 그럼 아마 그 감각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악셀을 손으로 당기는 건데 이만큼씩 당겼을 때 부드럽게 나가는 게 있고 조금 더 빠르게 나가는 게 있고 그런 차이예요.
이건 얼마라고요?
사만 원.
사만 원?
음, 제일 비싸요. 제일 인기도 많고.
조금만 깎아주시면 안 돼요? 저희 한 바퀴 돌고 금방 나갈 거여가지고.
그 얼마 정도면 되시겠어요?
좀 싸게 해주세요.
이 차는 많이는 못 해드려요. 제가 워낙에 커플들 좋아하는 차라서 삼만 오천 원까지 해드려요.
그래요. 삼만 오천 원이요?
삼만 원은 안 돼요?
음, 안 돼요. 이 차 자체.
여성분 두 분.
자, 잠시만요.
저기는 더
여성분 저 따라오면 이만 오천 원 시간 제한 없이 탈 수 있어요.
어디요?
저 따라와요. 제가 이 호점 이거에서
그래요?
저희 옆으로 타는 거 타고 싶은데?
어, 예.
순간의 유혹을 이겨야 돼요.
잘 이겼다.
<laughs>
이쪽 안쪽 가서 이런 거 아까 말씀하신 거죠?
어, 네, 맞아요.
네.
신분증은 차량 반납 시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아, 나 너만 만나면 왜 이렇게 헬멧을 쓰냐. 여기 땡겨 있다.
자, 주차하는 방법이에요. 왼손에 있는 브레이크를 잡아놓고요. 자, 여기 튀어나온 핀에 브레이크.
셀카? 그래, 싸게 잘했다, 그지? 응. 사실 뭐 별건 없어. 야, 물 하나는 진짜 많다. 소라건빵.
와, 야, 여기 소랑 사진 찍자.
어디? 소랑 사진을 찍자고? 너 들이받, 야.
아니, 들어가지 말고. <laughs>
오, 어, 맞네.
팝콘 뭐야?
<laughs> 내가 보기엔 왜 내장 같냐? <laughs> 생선 내장 같은데?
고니.
오! 푸르르 하는 거 들려?
하나로 타는 거야?
그러지 않아?
따보, 따보.
네, 아주 유명한 말이에요.
인데요?
제주 경매장에서
일 등이에요? 어쩐지.
용, 용 사랑이라고.
이름이 뭐야? 이름이.
우리 여기 앉자.
음, 해녀, 해녀 언님들 저기 계신다. 봤어? 저기.
어, 저거 주황 색깔 다 저거 띄워놓은 거잖아, 그치?
응.
대박.
저 설마 해녀 체험?
그런
<laughs> 아, 추워. 인사해드려. 안녕하세요.
안녕, 육지 사람. <laughs> 귀여워.
<gasps> 세상에나. 야, 근데 맛있긴 하다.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않아?
뭐야?
제주도에서만 파는 거래. 이것도 너무 귀여워. 그치, 귀엽지?
응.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어, 해봐. 너 해- 어. 왠지 잘 찍어주실 것 같아서. 어, 어디가 좋을까요? 엄청 가까이에 있다. 저기요? 어렸을 때 아빠가 조기축구 가가지고 데리고 뛰다가 얼굴 차 그 운동장에 갈렸어.
아, 진짜?
어.
꼬맨 거야?
아니, 갈려가지고 그 약간 지저분한 상처 있지.
아.
딱 그 상처여가지고 얼룩덜룩해. 빨리 안녕해줘. 에이. 저기 성산일출봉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성산일출봉.
물이 엄청 나, 안에 돌이 다 보여.
나중에 우리 커플 여행 가자. 황금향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사람이 진짜 많네. 안녕 해주삼.
안녕. 제주도 안녕.